네.
기다렸다 보시니까 더 예쁘죠? <laughs> 아, 그러니까요.
감사합니다.
제가 알기로 배우랑 가수를 경험을 하신다고.
<laughs> 네. 아, 네. 제가 사실 배우랑 가수를 같이 하는 게 꿈이었어요. 근데 이번에 한 달 전에 제주도에서 영화를 찍고 왔거든요.
한 달 전에 영화를 찍고 오셨어요.
네. 그래서 내년에 여러분들이 만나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어떤 영화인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?
아, 사실 스포여서 그런데 살짝 알려드리자면 약간 스릴러예요.
네.
네.
스릴러예요. 아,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제가 나오시기 전에 맥심 표지 모델이라고 말씀을 너무 많이 드렸는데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좀 내세적인 표정이나 이런 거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. 네. 아, 네. 네. 제가 보여요? 제 표정이 보일까?
저, 네, 아마 보이실 거예요. 저분들은 네, 시력이 이 점 영이세요. 이럴 때는.
<laughs> 저는 너무 과하지 않게 표정을 짓습니다. 막 이런 거만 못하고요.
아, 네.
그냥 이 정도.
제가 봤을 때 정민 씨는 그냥 가만히만 계셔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미리 사전에 같이 사진을 찍으려고 한 분을 뽑아놨어요.
네. 어, 네. 아, 그래요? 네.
네, 아까 전에 탕탕춤 친구 어디 있어요?
누구? 네.
탕탕, 얼른 나오세요. 얼른 나오세요.
오.
여기
여러분, 제가 조금만 알려드릴게요. 제가 어, 내 인생 내 삶은 누가 뭐라든 내가 주인공 하면은 액션 해야 돼요. 액션 이렇게 하고 마마 드라마 이제 시작해 쉿 레디 하면은 여러분이 큐를 해줘야 돼요. 액션이랑 큐 두 개 외워주셔야 됩니다.
네, 여러분 알아, 알아들으셨어요?
한번 네, 연습해볼까요? 연습?
네, 연습도.
연습해볼게요. 내 인생 내 삶은 누가 뭐라든 내가 주인공 마마 드라마 이제 시작해 쉿 레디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야, 이렇게.